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우상 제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식이 있는 것, 진리를 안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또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가 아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자기에게 어, 해를 가하는, 다시 말해서 아는 것 때문에 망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일 절에 보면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이런 언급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지식은 좋은 것인데 왜 지식을 또 나쁘게 얘기하는 것 같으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식은 사실 좋다 안 좋다 생각하기보다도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잘 활용되면 너무나 좋은 것이고, 단지 자기가 그것을 알고 있다라는 그런 것을 내세우기 위해서 사용된다면 그것은 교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고 자기에게도 결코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이죠. 우상 숭배에 대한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것인데, 그런데 그것을 내가 알고 있다고 해서 다 덕이 되지는 않습니다. 먼저 우상 제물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세상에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우상이 우상되는 것은 사람이 고개를 숙일 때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어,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사람들이 그것을 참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고 그것에 복종하고 그것을 따라갈 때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상은 그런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존귀하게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하셨고, 하나님 외에는 우리가 복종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어, 사람들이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어, 태양신, 농사를 짓는데 어, 햇빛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태양신을 섬기고, 비가 내려야 되기 때문에 또 비의 신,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신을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지식을 어, 가지고 있다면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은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상의 제물이라고 했을 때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그 것을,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당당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지식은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즉, 머리로 알고 있다고 해서 마음까지 받아들여지지, 받아들여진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 우상제물은 아무것도 아니지라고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계속해서 우상 숭배하는 것을 보고 또 왔던 어떤, 어, 사람들은 그 아무것도 아니지라는 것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혹여나 이거는 귀신과 연결된 것이 아닌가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 성도들에게 우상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먹어도 돼 하면서 먹도록 하면은 그 사람은 자기가 자기 그 마음에 거리낌이 있는데 먹기 때문에 오히려 양심이 더러워지는 그런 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운다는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리가 어떤 상대방에게, 다른 분에게 적용되기까지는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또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어떤 그 좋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교회에 사랑으로 덕을 세우기 위해 사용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기억하시고 또 그렇게 다른 성도님들을 사랑하면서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달라스 연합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